아파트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입주자 한 사람이 야구 방망이를 들고 문이 열리면은 그 사람 때리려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와서 이제 술 먹고 자기 아무것도 모른다 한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이 이제 어 그래서 했는데 경찰도 폭력을 휘둘러 해가지고 결국은 뭐 그 했다 하는데 왜 다들 그렇게 술 먹고 행동을 하려느냐 말입니다. 술 먹고 했다는 행동을 어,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게 이 사법부가 술 먹다 음주에 했다면은 음주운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사형을 시켜보세요. 술 먹고 이런 행동하는 사람들 전부 사형을 시켜보세요. 이런 게 나오느냐? 또 인천공항에서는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어, 건물에서 어, 테니스를 쳤답니다. 그것도 어, 부부간에 인천공항 내부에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출입문에서 이는 대한민국이 어, 정말 쓰레기 국가 아닙니까? 왜 그렇게들 사느냐 말입니다. 정말 한심한 국가입니다. 썩어도 엄청 썩었다는 겁니다. 이제는 자기 생각뿐이 너무 생각은 안 한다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공항에서 그 공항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니 그 자기들이 그, 그 어? 카메라 다 씨씨티비 달려 있을 그 사람들이 어? 그렇게 오랫동안 테니스 치도록 놔두느냐 말이야. 그래가지고 지금 다른 나라 외국인들 오면 뭐라 하겠습니까? 국제공항이 나는 인천공항이 그리 되면 뭐라 하겠습니까? 그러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맞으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? 대한민국이 한심한 국가입니다. 이리 가서는 선진국이 아니라 선진, 선진국 발, 발바닥도 못 갑니다. 맨날 하는 말 물가는 비싸다. 이 소리뿐이 못하지. 물가 비싸면 안 사먹으면 돼. 행동인들이 이리 하면서 무엇을 바라느냐 말이야. 썩어도 엄청 썩었다는 게 나라가.